봄이면 하늘 볼 새도 없이 바빠지는 손, 눈 깜짝할 사이 손을 필요로 한다는데,
이 자식들이 얼마나 잘 크는지 아주 이 카메라 대고 있으면 크는 게 보일 정도로 빨라요.
누군가에겐 한철 작물, 그러나 부자 농부에겐 봄부터 가을까지 쭉 돈 되는 작물이라는데,
지금도 따고 유월 달서부터 시월 달까지 또 수확을 해요.
수월한 재배 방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귀농 작물로 제격이라는데,
우리 노후를 책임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어.
솔깃한 부자 농부 이야기 어서 만나보겠습니다. 첫 인상부터 심상치 않은 부자농부, 비닐망태기에 덥수룩한 흰수염, 마치 산속에서 만날 것 같은 도인의 포스입니다. 무슨 작물을 수확 중인 걸까요?
요것이 피디님 보기에는 무엇으로 보이나요? 이게 뭐같이 보여요?
그거요? 그냥 나무 작대기?
아, 이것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두릅이에요. 예, 이놈이 우리를 부자로 이끌어준 아주 효자죠.
뚜릅뚜릅, 봄나물의 제왕 두릅이군요.
이 두릅으로 연매출 삼억을 올리는 이춘복입니다.
두릅 재배 오 년차 연매출 삼억 원의 이춘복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삼만 구천 제곱미터. 오직 두릅만 재배해 부자가 됐다는데 어떤 묘안이 있어 한철 작물로 억대 부자가 됐는지 똑하고 두릅 따듯 똑 소리 나게 성공 비법을 캐보겠습니다.